아! 다들 하위. 오늘은 파주에 있는 팜랜드를 가볼 겁니다.
누나 못생겼어연 해으릉.
응, 네 얼굴. 나의 멋있는 주차 실력을 보라고? 이, 이런 거 보고 왔거든. 캐빈우드도 있고, 뭐 여기 숯불닭도 다 세팅해 주시고, 평일에는 십삼만 원, 주말에는 십오만 원. 예약을 원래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전화해보니까 오늘 같은 때는 별로 사람 없다고 그냥 오라고 하더라고요. 반려견도 올 수 있네. 음, 감사합니다.
숯도 지금 바로 준비를 해드릴까요?
아, 네. 아니, 미리 준비해주시면은 그 사이에 나는 동물들 보고 오고. <laughs> 같이 짖어주시는데? <laughs> 와, 숯불 냄새 미쳤다.
한번 글램핑은 이렇게 돼 있고요.
아, 아, 네.
네, 캐빈.
일단 동물들부터 보자. 저쪽 캐빈우드도 있고 막 한데, 야, 되게 좋다. 아니, 너무 좋은데? 여기 가족들끼리 오면 진짜 좋겠다. 여기 봐봐, 불멍도 할 수 있어. 그리고 여기는 캐빈우드라고 해서, 이게 캐빈우드고 아까 내가 선택한 데는 이제 글램핑장이고요. 아니, 아무도 없어? 아, 어, 나무 냄새 너무 좋다. 오, 되게 좋네요. 어, 신기하다. 그러니까 요즘에는 어디를 가더라도 이렇게 다 해주니까 들고 다닐 필요가 없네. 여기 다 꺼먹으라고. 헉! 어머, 어머. 아! 아니, 쟤네 쫓아! 진짜 무서워.
뭐 하는 거예요?
아, 예, 이 라이브요.
라이브 하는 거예요?
네네, 맞아요.
너무 예뻐요.
아, 감사합니다.
어, 어떤 거예요? 우리도 보게.
아, 은유화 치면 돼요, 은유화. 유튜브에 치셔도 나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다 쳐다본다. 어, 무서운데? 다 쳐다봐. 안, 안녕. 나 뭐 다른 걸 하러 온 건 아니고 밥 주려고 왔어. 홀리.
When Timbo is in the party, everybody put up their hands. I get a half a mil for my piece, you get a couple. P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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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up their
잠깐만, 무서워. 무서워, 잠깐만. 아, 얘네들 너무 다가오니까 조금 무서운데? 어. 어. 아, 무서워요.
염소랑 당근 빼빼로 기억업.
아. 아, 무서워, 못하겠어. 너 그냥 먹어. 아, 나 못하겠어, 못하겠어. 너는 나의 enjoy였어. 난 이제 그만 토끼씨한테로 갈게. 토끼 하우스. 어? 못 들어가나?
아. 어? 옆으로 미는 거였구나. 아. 그래? 어. 아, 안녕. 자, 여기. 이거 줄게, 줄게.
じゃあ先輩ですね。先輩じゃあ先輩。ほら頑張れ頑張れ先輩。頑張れ頑張れ先輩。頑張れ頑張れ先輩。頑張れ頑張れ先輩。ほら頑張れ頑張れ先輩。頑張れ頑張れ先輩。頑張れ頑張れ先輩。頑張れ頑張れ先輩。ほら。
토끼들 너무 겁이 많네, 이거. 그쵸? 어. 지금 불도 이렇게 넣어주셨고, 여기 보면은 이것도 그냥 세트로 다 주셨네요. 고기들도 있고요. 목살. 어, 쌈도 있어, 쌈. 나 근데 여기 너무 좋다. 뭐 이렇게 라면도 줘요. 원래 좀 크게 크게 썰어야 되는 거 알죠? 잘 먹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 진짜 미친 듯이 좋다. 동물들 볼 수 있지? 글램핑 할 수 있지? 애들 놀 수 있는 놀이터 있지? 불멍도 하지? 여기는 진짜 제가 최근에 왔던 데 중에서 제일 힐링이 돼. 치얼스! 아니, 난 오늘 처음 전화해봤어. 피피엘 아니야. 여기는 너무 좋아서 좀 잘 됐으면 좋겠어서 다들 와보시라고 하는 거지 뭐. 자, 우리 이제 마시멜로 구우러 가자. 쫀득이랑 마시멜로.
아이씨. 음. 음. 진짜 맛있다. 자, 이번에는요. 이 쫀디기, 우리 틀딱 오빠들이 어렸을 때 많이 드셨던 이 쫀디기 제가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아이씨. 우와. 이거를 까가지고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먹어보겠나이다. 음. 이건 단순히 맛있는 느낌이 아니라 힐링되는 맛이야. 나 이제 사람들이 왜 글램핑장 가는지 알겠어. 여기는 그냥 낮에 와서 동물들 싹 구경하고 사진도 좀 찍고 글램핑장에서 고기 좀 꺼먹고 또 밤 되면은 딱 사람들이랑 얘기 음주가무 하면서 이렇게 불멍하면서 고구마 꺼먹고 하면은 최고. 오늘도 함께 열 시간 가까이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좀 재밌어가지고 다음에도 이런 거 있으면 하면 좋을 것 같아. 안녕!